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당글맘 티비 당글맘 이유경입니다.
나,
<laughs> 네, 저 당글맘 생일 이벤트에 참석해주셔서 정말 많이 감사합니다.
에, 너, 너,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인스타에 그리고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에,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어요.
어, 에, 이거, 에요,
네, 이렇게 생일을 축하받는 것도 되게 감사했고요. 그리고 제가 부탁드린 바대로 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어, 제가 처음에 원했던 구독자 열 명을 넘어서서 스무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자로 구독자가 삼십 명, 삼십 명 돌파했고요.
아, 가사,
생일 이벤트는 구십구 회까지 조회를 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약속드린 것처럼, 어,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제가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선물을 드릴 건데요.
아, 아,
인스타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인스타하고 유튜브 같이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두 배로 명단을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뽑기를 만들었고요. 네, 우리 당글이가 다섯 분을 추첨을 해주실 거예요. 당글아, 당글, 일로 오세요. 여기서 다섯 개 추첨해주세요, 리안이가.
빨리 가, 그냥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아, 사탕이
어, 니 알겠.
어, 리안, 리안. 여기 중에서 다섯 가, 다섯, 어, 리안아, 여기서 다섯 개를 추첨해주세요.
어, 애매 애매해도 있다.
이리 오세요. 어, 여기 있어요.
얼마나
오세요. 여기서 다섯 개를 하나씩 뽑아주세요. 자, 하나씩 뽑아주세요. 여기서 다섯 개 뽑아주세요. 한 개씩 뽑아주세요. 뽑았나요?
네.
네, 여기 이제 이름 누군지 한번 볼게요. 네, 유튜브에서 댓글 남겨주신 박나무님, 박나무님, 그러면 하나 더 뽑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에 남겨주신 최이슬님, 최이슬님 감사합니다. 자, 또 뽑아주세요. 네, 네.
네.
유튜브에 남겨주신 김수지, 권선미님 감사합니다.
아기기기 아페.
수지. 자,
아.
또 뽑아주세요. 네, 감, 아, 아, 하나만, 하나만. 네. 네, 유튜브에 남겨주신 이유라님 감사합니다. 이유라님. 자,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만 해주세요.
네.
하나만 뽑아주세요.
반기체.
네, 하나만 뽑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기체.
네, 인스타에 남겨주신 애니송님 감사합니다.
왜 왜?
네, 이렇게 박나무님, 최이슬님, 권선미, 김수지, 그리고 이유라, 애니송님 이렇게 다섯 분 추첨되셨고요. 이 다섯 분에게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매나테크의 아로마 제품으로 만든 아로마 삼 종 세트가 있어요.
왜 왜 왜?
여기 로론, 그리고 건식 inhaler, 그리고 룸스프레이 이렇게 세 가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장 음. 이.
감사합니다. 저 인스타나 유튜브 다이렉트로 네, 어, 주소하고 성함하고 그리고 전화번호 남겨주시고요.
애들이 파워 불러.
어, 그리고 끝나기 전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요.
파워.
네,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빠빠.
빠빠이.
감사합니다.